예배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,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2월 23일 J-Haim News 시작하겠습니다. 예배 캠페인을 이어갑니다. 9시 30분까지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성경을 가지고 예배에 참석하며 헌금은 헌금봉투에 미리 넣어서 준비해주세요. 예배 시간 동안 휴대폰을 보지 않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J-Haim 청소년부가 됩시다. J-Haim 청소년부 예배에 처음 오신 여러분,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. 처음 온 친구들은 예배 후 비전관 3층 304호로 오셔서 안내를 받아주세요. 선생님들의 열렬한 환영과 선물이 있습니다. 다음 주에는 학생 생명사역자 파송식이 있습니다. 학교에서 교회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. 학교 기도 불씨운동의 시작을 사역자가 함께합니다. 각 학교별로 신청해주세요. J-Haim 청소년부 친구들을 위한 심방이 진행 중입니다. 심방을 원하는 친구들은 사역자분들에게 신청해주세요. J-Haim 청소년부 공식 SNS 안내입니다. J-Haim 청소년부의 소식과 예배 영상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2025년 한 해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J-Haim이 되길 기도합니다.